안녕하세요. 2시에 만나는 강남다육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어제 목요일 저녁에 라이브 방송으로 여러분과 소통을 나누었는데요. 한 주는 저녁에, 한 주는 낮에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라이브 방송 진행할 예정이에요. 주로 목요일날 찾아뵐 예정이고요. 다음 주는 다음 주 목요일 오후 2시에 라이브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 자, 오늘은 딸램한상 국민이들로 준비해봤어요. 이쁜 애들 한가득 준비해봤으니까 그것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웨스트레인보우 가보도록 할게요. 웨스트레인보우 핑크색 금이 이쁘게 들어있는 상태고요. 사이즈는 10cm, 가격 4,000원 되겠습니다. 자, 라탐 외두입니다. 라탐 외두가 깔끔하게 얼굴 이쁘게 잡혀있는 상태고요. 찐보라로 물이 들 때 이쁘죠. 사이즈는 8cm고요. 가격 5,000원에 소개해볼게요. 자, 이 친구 땅글땅글하게 정말 잘 다져져 있는 몰로 아이시그린 되겠고요. 사이즈는 10cm 정도, 가격 8,000원 되겠습니다. 완전 묵은둥이 친구고 몰로의 그 물듬처럼 오렌지 색깔로 물이 드는 친구랍니다. 자, 수형이 너무 깔끔하죠. 외두 팝이 되겠고요. 뒷면으로 해서 붉게 물이 드는 모습이 이쁜 팝이 되겠습니다. 윤기가 잘잘잘잘 흐르고요. 가격 8,000원, 9cm 나옵니다. 자, 펌킨인데요. 펌킨이 딱 동그랗게 소복한 수형을 가지고 있어요. 가격은 5,000원이고요. 사이즈 9cm 정도 나옵니다. 그 호박에 노란빛으로 물이 들 때 이쁜 친구죠. 빨간 꼬치점을 찍을 때 이쁜 연지곤지 되겠고요. 지금 맑은 노란빛으로 달궈진 상태입니다. 가격은 6,000원이고 9cm 정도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롱기시마, 한염 롱기시마 군생인데요. 이렇게 진한 보라색으로 물이 들어있는 상태고요. 자, 이렇게 반대쪽은 햇빛을 더 받아가지고 이렇게 약간 다소 녹색이지만 이런 식으로 진하게 자주빛깔로 물이 드는 친구입니다. 사이즈는 13cm 정도 나오는 중품 사이즈고요. 가격은 2만원 소개해볼게요. 자, 오닉스 철화인데요. 오닉스 철화가 약간 스타마크 색감과 비슷하지만 좀 더 잎장이 얇으면서 납작하게 얇으면서 이렇게 알록달록 붉게 물이 드는 오닉스 철화 되겠습니다. 가격은 16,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4cm 정도 나오네요. 자, 이번에는 쌍화 철화 되겠는데요. 현재는 이렇게 철화가 엮여 있지만 거의 아마 철화가 풀릴 것 같아요. 거의 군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철화 풀리면 얼굴이 참 이쁘겠죠. 가격은 12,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2cm 나옵니다.
자, 플로리디티도 한번 보시면요. 진한 붉은 색감이 정말 이쁘게 다져져 있는 묵은둥이 플로리디티예요. 가격은 8,000원이고요. 11cm 나옵니다. 자, 이 친구는 콜로라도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콜로라타 같은 손톱을 가지고 있는데 멀리서 봤을 때 정말 핑크핑크하게 물든 모습이 깔끔하죠. 가격은 8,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0cm 정도 나와요. 그리고 이 외두랑 잘 어울릴 법한 요 친구, 이 친구는 붉은색 꼭지점을 찍어가는 게 참 이쁜데요. 자, 요렇게 이름은 골드리치 되겠습니다. 가격은 18,000원 되겠고요. 사이즈는 14cm 정도 동그란 수형으로 이쁘게 물들어 있는 상태 골드리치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토레타 되겠는데요. 음료수 토레타처럼 맑은 잎장에 핑크색 꼭지점을 찍을 때 이쁩니다. 사이즈는 10cm 정도 나오고요. 가격 8,000원 되겠습니다. 자, 후레쉬도 봐주세요. 후레쉬가 속살이 젤리처럼 물이 들면서 이렇게 속살만 진한 보랏빛으로 물이 들 때 이쁩니다. 13cm 정도 나오고 가격 12,000원 소개해 볼게요. 자, 그 다음 올리비아인데요. 올리비아 위로 한번 항공샷 보시면 얼굴 중심으로 뽀글뽀글 자구들이 엄청 올라와 있고요. 저희가 이 친구 손 본다고 하엽 정리를 한다고 그렇게나 고생했습니다. 저희가 본가리를 다 한 상태고요. 가격 12,000원 올리비아 되겠습니다. 사이즈는 15cm 정도 나오고요. 이 친구와 이렇게 나란히 다발로 한번 군생으로 심어주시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부케도 한번 준비해봤어요. 부케 위로 한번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큼직큼직한 육두군생 대품 사이즈고요. 부케 24,000원 되겠습니다. 사이즈는 20cm 정도 나오네요. 자, 그리고 이번에 에오니움 애들이 정말 이쁜데 내일은 에오니움 애들로 편을 나눠서 올라갈 예정이에요. 하지만 이 친구들이 오늘 너무 이뻐서 데리고 와봤습니다. 사이즈가 너무 커서 부담되신다 하신다면 요 사이즈 딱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18cm 정도 사이즈 되겠고요. 이름은 핑크 마녀 철화 되겠습니다. 얼굴 수형이 굉장히 이뻐요. 일단 철화와 쌩얼들이 조화롭게 있는데요. 가격은 35,000원 되겠고요. 여기 이 모습, 이렇게 쌩얼들이 있으면서 밑에 철화들이 깔려 있죠. 수형이 너무 이뻐서 데리고 와봤고 35,000원 핑크 마녀 철화 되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세트로 한번 추천드려 봅니다. 이 이름은 블랙 캐시미어 철화 되겠는데요. 저희 집에 요 지금 상단에 이렇게 사진이 띄어져 있죠. 이 대품 블랙 캐시미어를 보시고 다들 너무 이쁘다 하셔가지고 약간 그거는 진짜 사이즈가 정말 왕왕왕 대품이거든요. 그래서 사이즈가 너무 크니까 요 정도 사이즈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 쌩얼이 풀리면 정말 이쁜 친구고요. 여기 중간중간에 쌩얼들 이렇게 사이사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친구 항공샷 가격은 45,000원 되겠고요. 사이즈를 재보면 사이즈는 20cm 정도 나오는 블랙 캐시미어 철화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트 어떠신가요? 자, 이쪽은 이쪽 얼굴이 더 이뻐요. 이런 식으로 세트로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이번에는 블루애플 철화 풀린 군생인데요. 블루애플가 길쭉길쭉한 목대가 있는 블루애플도 있지만 이 친구는 철화가 풀린 블루애플 군생이라서 약간 소담하게 동그란 수형으로 가지고 있어요. 사이즈는 10cm 정도 나오고 가격 14,000원 소개해볼게요. 주황색으로 물이 들 때 정말 이쁜 덴트라잼 되겠는데요. 덴트라잼 정말 윤기가 나고 점점 주황게 물들어가고 있는 모습이 딱 구경하고 딱 눈요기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가격은 10,000원이고요. 12cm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아이시그린 가보도록 할게요. 아이시그린이 지금 사두군생으로 정말 정말 저희 집에서 오래 묵었던 친구거든요. 그래서 각도 살짝살짝 보이면서 붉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뽀얀 분도 잘 올라와 있죠. 자, 사이즈는 현재 15cm 정도 나오고요. 원래 24,000원인데 오늘 22,000원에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입장 하나 어디 다친 데 없이 깨끗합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보시면 깨끗한 상태죠. 자, 이 친구는 아이스 핑키 되겠는데요. 주황색으로 가장자리로 물이 들 때 정말 이쁜 아이스 핑키 되겠습니다. 저희가 분갈이를 다 한 상태고요. 이대로 보내드릴게요. 가격은 12,000원, 15cm 나옵니다. 자, 이 친구는 레드베리 철화라고 합니다. 정말 붉게 물들어 있는 상태고요. 오늘 가격 6,000원에 소개해보면서 사이즈 9cm 나옵니다. 자, 이 친구는 아마빌레 3두 군생 되겠는데요. 원래 이렇게 쌍두였는데 어느새 분지도 해서 이렇게 군생, 3두 군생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진한 분홍색으로 물이 들 때 이쁜 묵둥이 아마빌레 되겠고요. 가격 8,000원, 11cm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로즈킹금인데요. 로즈킹금 가격은 12,000원이고요. 일단 속 입장 보시면 앙 닮은 입장에다가 이래봬도 여리여리해 보이지만 만져보시면 이렇게 짱짱합니다. 아주 짱짱하게 맨들맨들하게 잘 다져져 있는 로즈킹금 12,000원 소개해볼게요. 자, 베이비볼이 저번에 한번 영상에 담았다가 이제 완판이 돼가지고 오늘 또 새로 입고되었습니다. 베이비볼 7,000원 되겠고요. 9cm 정도 나오고 저희가 지난번에 분갈이하고 물 반응이 지금 현재 너무 좋아요. 한번 추천드려보면서 베이비볼 9cm 가격은 7,000원 되겠습니다. 자, 깔끔한 묵은둥이 푸시케 외두입니다. 정말 단층 짱짱하고요. 저희 집에서 오래오래 다져지듯 키운 친구입니다. 가격 5,000원, 8cm 정도 나옵니다. 제 이름은 비타체리라고 하는 친구인데요. 비타체리가 보시면 이렇게 은근한 분이 있으면서 입장이 문양 그려지는 게 정말 이쁘죠. 사이즈는 살짝 작아요. 7cm 정도 나오는 비타체리 되겠고요. 사이즈는 7cm, 가격 6,000원 되겠습니다. 이렇게 은근한 핑크색이 참 이쁜 친구네요.
자, 옥나비 가보겠는데요. 옥나비 이렇게 보시면 쌍두고요. 지금 사이즈가 너무 일단 중품 사이즈고 가격은 8,000원 되겠습니다. 하단에 우리 옥나비 다져진 모습 첨부해 드릴 테니까 한번 쓱 참고 부탁드리면서 13cm 정도 나오네요. 붉게 물이 들 때 이쁜 앙블리 되겠습니다. 앙블리 붉은색으로 정말 진하게 뒷면으로 물이 들 때 이쁜 상태고요. 가격은 10,000원이고 10cm 정도 나오네요. 자, 맑은 핑크색과 노란빛이 참 조화롭게 이쁜 수련 쌍두 되겠습니다. 가격은 6,000원이고요. 사이즈 8.5cm 정도 나오는 상태 수련 쌍두 소개해 볼게요. 자, 니콜인데요. 저는 이 니콜의 보라색 물듦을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물듦을 보고 정말 정말 그 보라색감이 너무 이뻐서 니콜 보면 이렇게 데리고 옵니다. 가격은 20,000원 되겠고요. 사이즈는 20cm 정도 나오는 대품 사이즈 니콜, 가격은 20,000원 소개해 볼게요. 지금은 저희가 저번 주 금요일에 물을 줘가지고 색감이 다소 빠진 상태지만 보랗게 물이 들 때 정말 이쁜 니콜입니다. 자, 이 친구는 프리메라 철화 되겠는데요. 일단 이 잎장 보시면 짱짱하게 다져진 게 여러분의 눈에도 보이실 거예요. 자, 사이즈를 재보면 21cm 정도 나오는 프리메라 철화 되겠고요. 가격은 22,000원에 오늘 소개해봅니다. 일단 철화도 철화지만 중간중간에 쌩얼이 이렇게 있음으로써 좀 더 조화롭게 밋밋하지 않고 또 좀 더 화려하게 수형이 잡혀 있습니다. 자, 이 친구는 묵둥이 화이트 스노우 되겠는데요. 진한 주황빛깔로 물이 들 때 이쁘고 밑에 쌩얼 밑에 이렇게 목대도 한번 봐주세요. 가격은 24,000원 적혀 있는데 오늘 22,000원에 소개해보면서 사이즈 20cm 정도 나오는 사이즈 묵은둥이 화이트 스노우 되겠습니다. 자, 레드스핀 철화 되겠는데요. 이렇게 해서 쌩얼과 철화가 조화롭게 있어서 정말 정말 수형이 이쁜 레드스핀 철화 되겠고요. 가격은 20,000원입니다. 13cm 정도 나오고 정말 붉게 레드란 이름에 걸맞게 정말 이 앞면 모두 다 붉게 물이 드는 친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스와벤 오렌스가 이렇게 분도 있으면서 물반응도 정말 잘 보이고 있는 상태인데요. 현재 사두군생 스와벤 오렌스 10,000원 되겠습니다. 사이즈는 현재 17cm 정도 나오고 있네요. 자, 이 친구는 샤넬 로즈라고 합니다. 이 속살이 보랗게 물들어 있는 샤넬 로즈 8cm 정도 나오는 사두군생 되겠고요. 오늘 이 친구 8,000원에 소개해 볼게요. 자, 따글따글 해피니스라고 합니다. 해피니스도 정말 다져지면 얼굴이 맑은 노란빛의 꼭지점이 붉게 물이 드는데요. 여기 아래에 다져진 해피니스 얼굴 한번 보시고요. 이 친구 가격 12,000원이고요. 11cm 정도 나옵니다.
자, 아르제도 빼먹을 수가 없죠. 요즘 아르제도 맑은 노란빛 바디에 꼭지점이 붉게 물들어가고 있는데요. 가격은 12,000원이고요. 18cm 나옵니다. 총 8두 군생 아르제 되겠네요. 자, 아까는 펑킨 작은 사이즈로 보셨다면 이 친구는 우리 집에서 좀 더 다져지듯 자란 군생 펑킨 되겠습니다. 얼굴 보시면 얼굴 꽃 모양처럼 한엽으로 참 잘 자다져 있죠. 노랑노랑하게 물이 드는 펑킨 가격이 너무 좋아요. 가격 10,000원이고요. 15cm 나옵니다. 자, 레드콘 되겠는데요. 레드콘 맑은 잎장 속에 빨간색 꼭지점을 찍을 때 이쁜 레드콘 되겠습니다. 자, 사이즈를 재보면 사이즈는 11cm 정도 나오고 가격 7,000원 소개해 볼게요. 그래서 아까 봤던 이 수련과 이렇게 나란히 쌍두끼리 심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퍼플 샴페인 되겠고요. 빨간 꽃집점 사이에 바디는 보랏빛으로 물이 듭니다. 가격은 10,000원 되겠고요. 사이즈는 현재 14cm 정도로 여러분 작은 사이즈가 아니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자, 이 친구는 이든 스노우인데요. 이든 스노우 묵은둥이 친구예요. 약간 작은 화분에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군생으로 심어주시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가격 6,000원이고 12cm 나옵니다. 자, 이 친구는 초코캔디라고 하는데요. 초코캔디가 속살이 젤리처럼 맨들맨들해질 때가 정말 이쁘거든요. 가격은 오늘 6,000원이고요. 10cm 정도 나오네요. 3두 군생 윤기가 잘잘잘잘 흐르고 있습니다. 자, 이 친구는 아이보리 되겠는데요. 아이보리 보시면 맑은 노란빛으로 달달달달 달궈질 때 정말 이쁜 친구죠. 자, 아이보리 약간의 지금 물거품이 보이고 있습니다. 가격은 10,000원이고요. 9cm 정도 나오네요. 자, 동글동글한 얼굴이 정말 귀여운 토레스 되겠는데요. 가격은 6,000원이에요. 일단 이 친구는 두 개 이렇게 두세 개 합식하셔서 심어주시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 얼굴을 가지고 있는 토레스, 주황색으로 물이 듭니다. 10cm 정도 나오네요. 자, 시뮬란스도 아마 오랜만에 보실 것 같아요. 속살이 그 달걀처럼 동글동글하게 다져질 때 정말 이쁜 시뮬란스, 가격은 6,000원이고요. 8cm 정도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신기루인데요. 신기루가 동글동글하게 깔끔한 외두로 얼굴이 다져져 있습니다. 가격은 8,000원이고요. 사이즈 9cm 정도 나오는 완전 동글동글 잘 다져진 신기루 소개해볼게요. 자, 아라베스크도 한번 보시면요. 이렇게 붉은빛인 듯 주황빛인 듯 진하게 물들어 있는 색감 이쁜 친구입니다. 외두 친구고요. 가격 6,000원, 10cm 정도 나오네요.
자, 여우별 소개해 볼게요. 빨간 라인 탈 때 정말 이쁜 여우별 되겠는데요. 가격은 6,000원, 8cm 정도 나옵니다. 삼두군생. 자, 저희가 다 분갈이해서 요대로 보내드릴게요. 자, 에케몬스톤이 이렇게 붉게 라인 타고 있는 상태인데요. 윤기도 잘잘잘잘 흐르고 있고요. 가격은 8,000원입니다. 14cm 정도 나오네요. 자, 에버시인데요. 에버시 동글동글한 얼굴이 굉장히 귀엽게 다져져 있습니다. 이 친구는 단품이에요. 단품이고 가격이 8,000원이란 가격 때문에 인기가 정말 많았던 친구입니다. 사이즈는 11cm 정도 나오고 에버 8,000원 소개해 볼게요. 자, 통통구리 보라카이도 이제 이 친구 몇 없어요. 가격은 일단 8,000원이라는 점 먼저 말씀드리면서 분지도 잘 나오고 이쪽에 한번 보시면 속살이 핑크색으로, 보라색으로 물이 들 때 예쁘죠. 이름값 합니다. 사이즈는 12cm 정도 나오고 가격 8,000원 소개해 볼게요. 자, 블루아인데요. 맑은 노란빛 색감에다가 빨간색 꼭지점을 찍을 때 예쁜 친구입니다. 가격 6,000원이고요. 8cm 정도 나옵니다. 자, 이름값 합니다. 핑크니모라고 하는데요. 정말 핑크색으로 이렇게 진하게 물들어 있는 상태예요. 12cm 정도 나오는 핑크니모 가격 8,000원 소개해봅니다. 자, 이 친구 단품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뒷면으로 핑크핑크하게 물들어 있는 모습 너무 이쁘지 않나요? 자, 이 친구는 골드젤리라고 하는데요. 쌍두로 얼굴이 맨들맨들하게 잘 다져져 있죠. 사이즈는 9cm 정도 나오고 가격 7,000원 되겠습니다. 통통구리 크림티 한번 보실게요. 크림티가 여기 보시면 뽀얀 분이 있으면서 뒷면으로 주황게 물들어가고 있는 크림티 다져진 친구인데요. 사이즈는 8cm 정도 나오고 가격 12,000원 되겠습니다. 자, 요즘 레드벨벳이 이렇게나 이쁘게 물이 들어있어요. 속살은 붉게 젤리처럼 물이 드는 친구 레드벨벳 5,000원에 소개해보면서 6cm 나옵니다. 자, 이 친구는 메가더라고 하는데요. 메가더 장군의 그 용맹함처럼 카리스마가 느껴지는 메가더 되겠습니다. 가격은 10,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2cm 정도 나오는 상태. 이 메가더와 어울리는 연두장미금도 바로 이어서 해볼게요. 연두장미금 깔끔한 이 얼굴에다가 여기 살짝 밑에 자구도 올라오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세로의 빨간 스크래치가 일어날 때 예쁘죠. 가격은 10,000원입니다. 12cm 나오네요. 자, 이 친구는 불꽃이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어두운 이 손톱 한번 봐주시고 불꽃처럼 붉게 물들어 있네요. 가격은 10,000원이고요. 11cm 나옵니다.
자, 아이브도 한번 보시면요. 자구도 정말 잘 치는 데다가 동글동글 피원 같은 이 붉은 물듬이 정말 독특한 친구입니다. 가격은 10,000원이고요. 15cm 정도 나오네요. 자, 폴라리 하트 되겠는데요. 폴라리 하트 얼굴 하나 중심으로 밑에 자구들이 이렇게나 많이 올라와 있는 군생입니다. 오늘 이 친구 6,000원에 소개해보면서 10cm 정도 나오네요. 자, 이 친구는 블랙 사바스라고 하는 붉은 창 한번 소개해 볼게요. 수형이 정말 이쁘게 다져지듯 얼굴 잡혀 있는 상태고요. 자, 사이즈는 11cm 정도 나오고 블랙 사바스 12,000원에 소개해 볼게요. 아까 봤던 불꽃보다 여기 옆라인이 좀 더 검게, 여기 옆라인이 좀 더 검게 물이 드는 블랙 사바스 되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미르백금이라고 하는데요. 미르백금이 원래 이렇게 쌍두였는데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군생이 되어 있습니다. 거의 7, 8두 되는 것 같아요. 가격은 8,000원이고요. 이 친구는 붉게 정말 뒷면으로 해서 붉게 물이 드는 친구입니다. 사이즈는 10cm 정도 나오네요. 자, 이 친구 이름은 말간인데요. 얼굴 하나 중심으로 뺑그르르 목도리 수형을 가지고 있는 말간, 맑은 노란빛으로 다져져 있습니다. 가격 10,000원이고요. 14cm 정도 나오네요. 자, 이름은 레드비치 한번 소개해 볼게요. 올렸다 하면 요즘 이 레드비치가 인기가 정말 정말 많아요. 가격은 20,000원이고요. 14cm 정도 나오는 상태, 깔끔하면서 힘줄도 보이고 있고요. 건강한 레드비치 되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유명한 농장표 레옹이라고 합니다. 레옹 보시면 주황빛으로 한엽과 단엽으로 짱짱이 다져진 레옹이 되겠고요. 자, 이 친구 오늘 60,000원 되겠고요. 사이즈는 14cm 정도 나와요. 땅글땅글 힘줄도 힘줄이지만 이 잎장과 이렇게 물듬 레옹 되겠습니다. 자, 리피어라입니다. 리피어라 이제 이 친구 단품이고요. 뿔이 뽀얗게 올라오면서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우아한 친구 되겠습니다. 가격은 14,000원이고요. 12cm 나옵니다. 이 친구는 화이트 미니마 되겠는데요. 얼굴 하나 중심으로 이렇게 사두군생 이쁜 수형을 가지고 있죠. 사이즈는 10cm 정도 나오고 가격 오늘 특가 5,000원에 소개해 볼게요. 빨간 둥근 라인이 정말 이쁘게 얼굴 수형이 잡혀있는 일본 힐링이고요. 자, 이 친구 오늘 10,000원이면서 14cm 정도 나오는 중품 사이즈예요. 빨간 라인 탈 때 정말 이쁜 힐링 되겠죠.
자, 여러분 이 브링클 철화 꼭꼭 추천드려봅니다. 이렇게 통통한 잎장에다가 붉게 물이 들 때 이쁜 친구예요. 12cm 정도 나오는 브링클 철화 12,000원 되겠습니다. 여기 철화 있고요. 이렇게 생얼 통통해서 너무 이쁜데 이 영상이 담아내지 못하네요. 자, 이렇게 통통구리 이 친구 브링클 철화 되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로제 상반기가 있는 친구인데요. 일반 요즘 실생 로제와 다르게 이 친구 금종자에서 나온 로제 상반기를 머금고 있는 친구입니다. 자, 이 친구 35,000원 되겠고요. 우아하고 통통한 잎장이 매력적인 로제죠. 사이즈는 11cm 정도 나옵니다. 자, 육두군생 서브림 되겠는데요. 핑크색으로 물이 들 때 정말 이쁜데 육두군생입니다. 근데 가격이 글쎄 10,000원이면서 자, 서브림 12cm 나오고 요대로 저희가 분갈이 했으니까 요대로 보내드릴게요. 서브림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한상차림 준비해봤고요. 마음에 드시는 아이가 있다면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내일 오후 2시에도 뵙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